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이십일 세기 국제질서 맥락으로 이해하기 라는 책입니다. 어, 저자는 정하늘, 출판은 국제법질서연구소입니다. 음, 세상이 그 어느 때보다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세상이 변화하는 속도는 뭐 이미 빠른 속도 정도를 뛰어넘어서 따라가기가 힘든 그런 수준까지 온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하여서 근래에는 세계 곳곳에서 전쟁과 다툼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한동안 겪어보지 못한 어지러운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세계가 들끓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뉴스를 읽어보고 들어도 보고 해도 도대체 세상이 왜 이렇게 혼란스러운 건지 갈피를 잡기가 힘듭니다. 단편적으로는 뭐 사건 사건은 이해가 가더라도 전체적으로는 이게 앞뒤가 맞는 건지 전체적인 흐름은 왜 이런 건지 확신이 서질 않습니다. 요즘 세상이 왜 이러는 건지 누군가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바로 이 책 이십일 세기 국제질서 맥락으로 이해하기가 어, 그런 책이다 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국제정세 전문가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한눈에 들어오게 정리해주는 책이다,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책의 저자분은 법무법인에서 다양한 국제 업무들을 담당을 하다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는 산업통상자원부 통상분쟁대응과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뭐 기억나시는 분들 많을 텐데 한일 수산물 분쟁, 한미 철강 세탁기 분쟁, 뭐 이런 다수의 더블유티오 분쟁을 승리로 이끈 국제 분쟁 전문가다. 네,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 있습니다. 분쟁에서 이기려면 정세를 읽는 것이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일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세계 각국의 정세와 변화를 누구보다 주의 깊게 관찰해온 사람이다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국제법질서연구소의 대표이자 국제중재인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뭐 그야말로 국제정세 전문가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이력이 있어서 그런지 이 세상 돌아가는 일에 대한 어마어마한 인사이트가 담긴 책이다, 이렇게 느꼈고요. 개인적으로는 근래 읽었던 책들 중에서 가장 눈이 번쩍 뜨이는 책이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 세계의 정세와 흐름을 한 권의 책으로 아주 짜임새 있게 정리를 잘 해놔서 읽기만 하면 세계가 세상에 움직이는 게 보이는 그런 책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저자도 서문에서 맥락이라는 키워드로 이 책의 의도와 전하고자 하는 말을 표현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아주 딱 맞는 표현이다. 딱 맞는 키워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세계가 움직이는 맥락이 보이고 그 가운데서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책입니다. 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요 서문의 이 책의 의도, 요 부분을 좀 발췌해서 읽어봐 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책의 가치는 세부적인 분석이나 방법론적 연구에 있지 않다. 이 책의 가치는 국제질서에 관한 포괄적인 정보와 사례, 통찰을 하나의 맥락으로 엮어낸 데 있다. 나아가 이십일 세기 국제질서에 대한 맥락적 이해를 제공함으로써 독자 개개인이 급변하는 국제정세를 읽기 위한 자신만의 시각을 개발하도록 돕는 데 의의가 있다. 적어도 그런 측면에서는 이 책은 읽는 모든 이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믿는다. 이 책의 내용이나 시각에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지 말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음, 뭐 이 책이 이 서술하고 있는, 서술되는 톤과 관련해서 뭐 더 좋았던 점 중에 하나였는데 이 저자분이 자신의 관점을 강요하지 않는다라는 부분도 좋았습니다. 좀 스스로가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면서 자신의 시각과 메시지가 맞던 틀리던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만의 시각을 갖는 데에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솔직한 이야기지만 또, 어, 반대로 강력한 자신감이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아마 어떤 뜻인지 분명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그랬고요. 이 세계의 흐름이 이해가 되고 보이기 시작하니까 그 위에, 어, 나의 관점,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생기기 시작하는 그런 책입니다. 어, 이 책은 어째서 트럼프는 더블유티오 다자 무역 체제를 망가뜨린가, 망가뜨리려고 하는가, 이런 질문에서 출발을 합니다. 이 질문은 혹시 미국이 더 이상 세계 패권을 유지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걸까? 이런 생각으로 연결이 되면서 뭔가 머리를 쾅 하고 스치는 그런 통찰이 시작이 됩니다. 음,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고 미국의 질서하에서 아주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던 더블유티오 다자 무역 체제, 이 체제가 일 대일의 양자 관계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전체를, 전 세계를 통제할 수 있는 압도적인 힘이 없다면 뭐 다자무역, 더블유티오 체제보다는 일 대일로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편이 미국한테는 훨씬 유리하기 때문이죠. 어, 전체가 통제가 안 되면 한, 한 나라씩은 팰 수 있는 거죠. 이를테면. 음, 그래서 원하는 걸 얻어내는 거, 어, 이게 오히려 유리하겠다. 이런 판단을 한 게 아닌가. 그거는 미국이 스스로의 힘이 그만큼 약해졌다라는 것을 느끼는 그런 반증이 아닐까. 이런 가설에서 시작을 합니다. 어, 요 부분도 역시 책에서 제가 발췌를 좀 해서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자유무역은 국가 간의 상호 의존도를 높여 전쟁 위험을 줄일 뿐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의 확산에도 기여한다. 약육강식의 국제사회에 영구적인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여겨진 소위 평화 삼각구도를 결성하기 위한 열쇠를 더블유티오 다자무역체제가 쥐고 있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했다. 미국에 도전할 만한 유일한 초강대국인 중국도 다자무역체제의 최대 수혜자였기에 더블유티오의 장래는 밝아 보였다. 그러나 미국이 세계 패권을 내려놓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저자의 가설이 사실이라면 다자무역 체제의 설계자이자 수호자인 미국이 더블유티오를 저버릴 가능성도 있어 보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세계 패권을 내려놓을 생각을 하고 있다면, 더 이상은 버겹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면 이 W, 여태까지 수십 년을 유지해온 더블유티오 체제는 어, 더 이상 효용이 없을 수도 있다. 유지되지 않을 수도 있다. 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이 책은 이렇게 세계의 패권이 지금까지 흘러온 역사로 시작을 해서 큰형님인, 세계의 큰형님인 미국의 압도적인 힘 아래에서 유지되던 팍스 아메리카나, 미국의 평화시대가 끝나가는 세계의 정세의 흐름을 큰 틀에서 아주 잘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갈등과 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이런 충돌들, 근래에 이런 충돌들을 이해할 수 있는 네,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제 생각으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패권의 전환기 속에서 대외 의존도가 특히나 높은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자는 현재의 지금의 이런 세계 정세가 대한민국에는 절대적인 위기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고요. 뭐 우리 모두가 이 사실을 정확히 인식하는 것도 어, 저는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세계 유례가 없는 위기 극복을 잘해온 그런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뭐 거의 세계 일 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위기 극복 면에서는. 이 책에서도 한 그 지정학 전문가의 표현을 빌려서 언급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물리법칙을 무시하는 습성이 있어서 대한민국에 대해서는 섣부르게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전문가는 모든 세계 정세가 대한민국을 어, 힘들게 할 것이다. 그렇게 지표들은 말하고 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이런 물리 법칙을 무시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어, 예측하기가 어렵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반대로 중국에 대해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쇠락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근데 한국에 대해서는 아, 분명히 상황은 안 좋은데 어, 한국이라면 또 몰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요 부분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짧게 어, 발췌해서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한국전쟁 이후 눈앞에 던져진 난제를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극복해왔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졌을 때도 모두 한강의 기적은 여기까지라고 여겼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국제사회를 놀라게 했다. 한강의 기적보다 훨씬 어렵다는 중진국의 함정을 우리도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새에 돌파해낸 것이다. 그런 대한민국과 한국인에게 세계 그 어떤 나라에 비해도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개성이 있다면 바로 적응성일 것이다. 대한민국은 가혹할 정도의 환경 변화에도 빠르게 적응해낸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자의 표현입니다. 뭐 역사에 만약이라는 건 없죠. 역사는 이미 지나온 길이기 때문에 역사의 만약 의미 없는 일이죠. 하지만 미래에는 만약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 년에서 십 년 이 기간이 우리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자의 표현에 따르자면 단군 이래 최전성기를 맞은 대한민국이 현재의 위상을 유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예정된 쇠퇴의 수순에 접어들게 될지가 결정되는 시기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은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그 사이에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앞날이 결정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정신이 번쩍 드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고요. 음, 서문에서도 저자분이 이야기했듯이 세상을 바라보는 나만의 시각이 생기게 하는 책이다. 이렇게 이 책을 좀 마무리해보고 싶고요. 정의를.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 한국인이라면 특히나 누구나 한번 읽어봐야 할 필독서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결국 우리의 미래도 책 속에 그 답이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한번 읽어보시기를 꼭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아마 이 세상을 보는 시야가 확 트이는 네, 그런, 어, 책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십일 세기 국제질서 맥락으로 이해하기. 패권 전환기 속 대한민국의 미래. 정하늘 지음. 국제법질서연구소. 제일 장. 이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 만일 그대에게 전략이 없다면 그대는 다른 누군가의 전략의 일부다. 엘빈 토플러. 일. 급변하는 세계. 천구백팔십 년대 서울. 천구백팔십 년대의 어느 날, 당신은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특별시에 있다. 길을 걷다 보니 배가 출출하다. 팔십 년대를 사는 당신은 십중팔구 주린 배를 안고 그저 걸음을 재촉하겠지만 혹시 주머니 사정이 넉넉한 날이라면 떡볶이나 순대, 붕어빵 등을 사 먹을지도 모른다. 겨울이라면 호빵이나 군고구마 정도가 추가되겠지. 패스트푸드? 그런 건 없다. 치킨, 피자, 햄버거. 전부 신문물이다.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야 종로에 일 호점을 열었고 피자헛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이태원에 일 호점을 열었다. 세계화의 척도라는 맥도날드조차 천구백팔십육 년에야 압구정동에 일 호점을 열었다. 식당에 가든 시장에 가든 수입 식자재로 만든 음식은 좀처럼 찾아볼 수 없다. 신토불이란 사자성어는 아직 유행하지도 않았다.
식료품뿐이 아니다. 의복이든 가전제품이든 자동차든 외제란 단어는 고급 또는 고가란 단어와 동의어다. 외제가 좋은 거야 다들 알지만 미제 포드 자동차 한 대를 살 돈이면 대치동에서 삼십 평대 은마 아파트 두 채를 살 수 있다. 그림의 떡이다. 일제는 수입이 금지된 품목이 많아 그나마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 어쩌다 일본에 방문할 일이 있으면 코끼리 전기밥솥은 꼭 사와야 한다. 참고로 해외여행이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어쩌다 방문할 일은 좀처럼 생기지 않는다. 천구백팔십삼 년에야 순수한 관광 목적의 일반인 해외여행이 허용되기 시작했다. 그것도 오십 세 미만의 국민은 아예 대상군에서 제외됐고 오십 세 이상도 당시 돈으로 이백만 원이란 거금을 예치해야 연 일 회의 해외여행이 허용됐다. 우리 국민에게 해외여행이 전면적으로 허용된 것은 동서냉전이 끝자락에 이른 천구백팔십구 년이었다. 다만 유럽에라도 한번 갈라치면 비행기를 타고 동쪽으로 태평양을 건너 미주 대륙으로 갔다가 미주 대륙을 횡단한 뒤 다시 대서양을 건너야만 했다. 그냥 서쪽으로 유라시아를 가로지르면 되지 않냐고? 그러다 소련 영공에라도 침범하면 민간 항공기라도 격추될 수 있다. 실제로 대한항공 여객기가 천구백칠십팔 년과 천구백팔십삼 년에 실수로 소련 영공에 진입했다가 격추되기도 했다. 세계의 절반은 소위 자유진영, 그리고 다른 절반은 공산주의 이념에 의해 통치되던 소위 공산권에 속해 있다. 양측 어디와도 동맹관계를 맺지 않은 나라들도 있지만 대한민국은 미국이 주도하는 자유진영에 속해 있다. 대한민국과 공산권 간에는 교류가 없다. 비즈니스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공산권으로 분류되던 이삼십 개 국가와는 사실상 아무런 거래도 할 수 없었다. 천구백팔십육 년도 한 해 동안 대한민국과 공산권 국가와의 거래는 중국으로부터 미화 칠만 오천 달러어치 광물을 수입한 거래 단 한 건이 전부였다.
그렇다고 자유진영에 속하는 나라들과의 교류가 자유로운 것도 아니다. 외제는 무조건 귀하다. 문화상품은 더욱 그렇다. 정식으로 배급되는 몇몇 할리우드 영화를 제외하면 다른 나라의 대중문화를 접할 길은 흔치 않다. 외국 문화를 접하기 위해서는 해적판이라 불리는 불법 복제품, 레코드, 카세트 테이프, 비디오 등등 불법 복제품을 구하는 수밖에 없다. 그나마 해적판을 파는 노점상들을 서울 길거리 어디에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다는 점이 다행이랄까. 이천십팔 년 서울. 시계를 빨리 감아 서기 이천십팔 년에 대한민국 서울로 가보자. 도로에 보이는 자동차 네다섯 대 중에 한 대는 외제차다. 길거리에는 온갖 외국 상표가 넘쳐난다. 상점에는 수입 제품이 너무 많아 국산을 찾기가 어려울 지경이다. 직구라고 해서 원하는 상품을 외국에서 직접 구매하는 행위도 일상이 된 지 오래다. 침대에 누워서 손가락을 몇 번만 까딱이면 생전 들어보지도 못한 나라에서 상품을 구매하고 대금을 결제할 수 있다. 음식점에 가면 대부분의 원산지 표기에 수입 식자재가 포함되어 있다. 패스트푸드는 식상해서 급할 때만 찾는 편이지만 그래도 식후 커피 한 잔은 스타벅스가 최고다. 최근 들어 외국에서 유명하다는 셰프들이 너도 나도 서울에 레스토랑을 여는 것 같다. 돈만 있으면 세계 각국의 음식을 언제든지 사 먹을 수 있다. 마트에 가도 수입 과일과 고기, 식료품이 넘쳐난다. 집에서 스테이크를 구워 먹고 싶으면 스마트폰을 켜서 고든 램지 같은 유명 서양 셰프가 올린 조리법을 따라하면 된다. 요즘엔 저 멀리 아제르바이잔이란 나라에 사는 유튜버가 올린 쿡방이 인기다. 어? 내가 즐겨찾기 해놓고 종종 시청하던 외국 뮤직비디오가 저작권자의 요청으로 유튜브에서 게시 중단되었다고 한다. 뭐 괜찮다. 같은 이름으로 다시 검색하니 일 초도 안 되어 원 저작권자가 직접 올린 공식 뮤직비디오가 뜬다. 저작권을 존중해야지, 암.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거리를 걷다 보니 중국인 관광객이 길을 묻는다. 중국은 대한민국의 최대 무역 상대국이 된 지 오래다. 다만 사드 사태 이후로 중국인 관광객 숫자는 좀 줄어든 것 같다. 대신 동남아시아에서 온 관광객들의 숫자가 늘어났다. 마침 내일은 유럽으로 해외여행을 떠나는 날이다. 시베리아 상공을 지날 때쯤 창문을 열고 끝도 없이 펼쳐진 하얀 설원을 한번 내려다봐주면 힐링이 된다. 여행 준비는 여권과 필수품, 현지에서 멋부릴 옷들만 챙기면 된다. 환전, 한국에서 사용하는 카드나 스마트폰이 그대로 통용되는데 굳이 현금을 많이 들고 갈 필요가 없다. 외국 어디에서든지 이동할 때는 우버를 타고 길찾기는 구글 맵을 이용하면 된다. 뭐 도널드 트럼프라는 사람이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더니 미국과 중국 간에 무역 전쟁이 벌어지고 우리나라가 미국에 수출하는 상품에도 반덤핑이니 상계 관세니 하는 것들이 엄청나게 부과된다는 기사를 읽은 것도 같다. 그래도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라는 곳에 제소하면 해결된다는 모양이다. 그동안은 미국 말고 다른 나라에 수출하면 되겠지. 어차피 세계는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현재. 자, 이제 현재로 돌아와 보자. 이천이십 년에 시작된 코로나 십구라는 팬데믹 탓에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해외여행이 아예 금지됐었다. 간신히 코로나 십구가 끝나 여행을 계획했더니 이번엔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터졌다고 한다. 러시아 영공이 폐쇄되어서 미국이든 유럽이든 가려면 우회 항로를 이용해야 한다. 거기에 러시아가 무슨 국제 결제망에서 퇴출당했다는데 그 탓인지 러시아에 있는 상인에게 대금을 지급하고 상품을 구매하는 게 어려워졌다. 이천이십이 년 겨울에는 러시아산 가스 수입이 제한된 탓에 가스값이 폭등해 전국적인 대란이 일어났다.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인지 아니면 범세계적인 인플레이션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름이나 밀가루, 빵 가격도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다. 중국과 미국의 무역 전쟁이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뉴스는 일상적인 것이 되었다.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팔기 어려워지고 있다는 얘기가 들린다. 중국에 진출한 기업들이 대거 철수하게 될 수 있다는 소식도 들린다. 더블유티오? 이젠 큰 의미가 없다고 하던데.